그런 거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얘가 나이에 비해서 머리가 진짜 많이 없어. 머리가 진짜 심하게 없어. M자하고 뭐고 이마가 넓은 게 아니라 머리카락이 엄청 얇아서 드문드문 보일 정도란 말이야? 어떻게 그 나이에 그러지 싶을 정도로? 근데 키가 커서 다행인가 봐. 나는 걔 친구니까 얘기한 거지. 키가 커서 다행이어가지고 키가 작으면 다 보였을 텐데 이러고. <laughs> 야, 근데 진짜 너, 야, 머리 미는 게 낫지 않을까? 약간 얼마 없는 것보다 머리를 밀어가지고 하면 약간 모델 같을 것 같고 멋있을 것 같아. 머리를 밀자. 머리를 밀어버리렴! 했는데 <laughs> 진짜 아구창 한 번만 때려봐도 되냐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아, 야, 야, 듣고 있냐? 야, 야, 친구야. 듣고 있냐? 힘내라, 임마. 응. 난 항상 널 응원한다, 나 친구야. 우리 앞으로도 서로 까면서 잘 지내자. 지금 듣고 있지 않겠지만요. <laughs> 나 방송한지도 모르니까 말이야.